시기 질투하죠. 기도생활 부족하니까. 또 왜 세상 사랑하죠. 네? 세상 방법으로 아무런 여러분 도덕적으로 착해 보이는데 도덕적으로 착해. 그러나 마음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은 뭐로 믿어요? 마음으로 믿어요. 내 마음을 얼마나 청소하느냐가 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도덕적인 성도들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뭐라고 종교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방언을 말하면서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왜 방언을 말해요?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을 새롭게 해라 이 말이에요.
네.
여러분 언제 우리가 사람이 머리가 제일 좋았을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고 바벨탑을 세운 거예요. 언어가 다 통일했잖아요. 그럼 여러분 요새같이 언어가 다르니까 컴퓨터 만들 필요 있어요? 없죠? 그때는 여러분 만드는 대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게 아니고 내 자신이 만들어 놓은 걸 부서뜨려야 돼요.
아멘.
자, 오늘 이제 마무리로 자, 고린도전서 14장. 이제는 만약에 기도를 우리 목사님 따라 안 하는 사람들은 안 하면 야, 안 해줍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일주일에 한 번 꼭 와야 돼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지켜. 왜냐하면 목사님의 영권이 지금보다 7배가 돼요.
네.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들이 영권이 있어야 돼요. 성도는 문제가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아무리 바보라도 2시간 이상은 부르짖어야 되고 3시간 이상은 예? 뭐예요? 기도 중보해야 되고 그리고 2시간, 1시간에서 2시간 이상 예배를 드리고 하루에 5시간 이상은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죠. 아이고 잘하네. 할렐루야. 그래서 뭐냐, 하나님이 이렇게 붙이면은 목사님이 기도할 시간을 마련해 주는 거네요.
네.
똑똑한 성도 보면 내가 뭐 많이 섬기는 하나님은 마르다보다 뭐예요? 마리아 신앙을 좋아합니다.
아멘.
뭐예요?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에 앞에 딱 앉아있잖아요. 우리가 말씀 앞에 앉아있다는 건요, 이 성경을 읽는 것도 있지만, 여자 목사들은 만나면 제하고 한 200명 이상 아가페 옛날에 신앙이 있을 때 제가 불을 받았거든요. 한 200, 300명 출발해서 여자가 한 명도 구원 못했어요.